이라든지 캘린더 그리고 메모 그리고 사용 사- 그러니까 핸드폰 사용 로그와 같은 PIMS 데이터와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러니까 전화부, 캘린더, 메모, 히스토리와 같은 PIMS 데이터, 이게 개인 데이터죠. 그리고 사진, 동영상, 문서 등과 같은 그 파일 데이터들을 그 PC 클라이언트, 그 웹, 그리고 폰, 그리고 아웃룩까지 총 3개, 4개의 매체를 동기화시켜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큰 특징은 예전에는 동기화라는 게 주기적 동기화가 이루어졌는데 저희는 실제로 입력하는 동시에 two-way sync라고 해서 실시간 동기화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네. 아, 원할 때? 아, 그래요?
네.
그렇게 되면 그 이게 통화 요금 같은 것도 나오거나 그런 게 좀 많이 발생이 많이 되지 않을까요?
아, 그럼 그것을 위해서 저희가 3G 전용 모드와 와이파이 전용 모드가 있어서 만약에 무제한인 사람, 사람들은 관계 없으니까 3G 모드를 써도 되고요.
3G나 LTE나 뭐.
그렇지 않은 분들은 와이파이로 그만 예, 그렇습니다.
그거는 자기가 이제 설정할 수 있고 기존의 것들은 그러니까 뭐 와이파이나 아니면 뭐 주기적으로 이제 설정돼 있는 시간마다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거의 실시간대로 실시간 동기화를 안 시켜도 안 시킬 수도 있는 거죠.
네네, 저희는 실시간 동기화가 네, 그렇습니다.
그걸 자기 설정할 수 있는 거고.
예, 그렇죠. 그걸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
음, 용량이 16기가 그러면 지금 동, 요즘 나온 서비스들 중에서는 어느 정도로 많은 거죠?
16기가까지 가능합니다.
16기가 정도면?
일단 현재는 아- 이제 아이클라우드가 한 5기가고요. 제일 많은 데는 이제 다음 클라우드가 50기가 정도 해주고 있고, 근데 저희는 이제 데이터 자체를 그냥 백업용으로 스토리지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아, 말 그대로 PIMS 데이터까지의 싱크가 더 주안점이기 때문에 약간 특징이 다릅니다.
네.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여기 어떻게 보면 비교할 수 있는 건 아이클라우드랑 이 지금 이 클라우드 라이브랑 이 비교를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다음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그냥 가상의 웹 공간이니까 그런 거는 약간
예, 다음 클라우드 엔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약간 저희 한 부분 부분이고요. 저희는 약간 좀 더 통합해서 편리하게 쓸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또 중요한 부분은 저희가 이제 단말 제조사이다 보니 저희가 쓰, 썼던 SMS라든지 MMS 데이터 같은 경우도 실시간으로 저희가 볼 수가 있고요. 사- 사용 로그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이렇게 손으로 찍은 사진들이라든지 뭐 보낸 것들을 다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히스토리를 보시면 여기에 실제로 전화가 어떤 식으로 걸려왔는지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기존의
전화 왔고 어우 되게 편하다.
폰을 폰을 지금 가져왔어요.
서비스보다는 확실히 특징되어 있습니다.
잠깐 촬영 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 예.
전화 안 찍어주셔도 되고요. 예.
이사님 찍으시면
그럼 이게 실시간으로 딱 올라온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게 보이나요? 이렇게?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여기 사진을 찍으면은 여기에 이제 예, 사진이 있는데 바로 올라와 있습니다.
좀 있으면 딱 올라오는 거죠. 어 벌써 아 진짜 신기하다.
예. 예.
이게 몇, 한 몇 초 정도 걸리는 거죠?
지금은 사실 이제 사용자가 많아지면 트래픽이 증가하니까 좀 늦어질 수도 있는데 지금은 1초에서 3초 사이에서
지금 거의 뭐 1초, 그, 그러면 사진에 딱 담기겠네요. 제가 이렇게 사진 찍는 것까지 하면 여기에 지금 곧장 딱 뜨- 뜨는 거잖아요.
예, 바로 올라오니까 제가 만약에 여행 중에 이제 사진을 찍고 있으면은 이제 집에 있는 가족이나 친지들이 이제 아, 얘가 사진을 찍고 있구나를 볼 수 있습니다.
그거는 여행 중에, 그러니까 해외여행은 되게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예, 그 부담스럽겠죠. 예.
돈이 막 엄청나게, 어, 근데 되게 빠르네요.
예.
한 번만 여기에서 보이게끔 한번 찍어 주실래요?
예.
몇- 여기 얼마, 얼마큼 빨리 뜨나 한번 볼게요.
아 여기요?
예.
예.
V 할까요?
네. 잠시만요. 자, 모니터 쪽으로 찍을게요.
네.
찍었고요. 리프레시 한번 해야 되지 않나요?
아 웹이죠. 아, 죄송합니다. 웹이라서 리프레시를 하겠습니다. 바로 나올 게 이게 웹은 자동 리프레시가 안 되기 때문에 PC 클라이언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자동 리프레시가 되는데 아 이거는 이게 보시면은 이게 프라이머리에서 그런데 이건 웹 브라우저이고요.
아, 아 웹은 이건 이건 이거 웹 웹상에서 접속돼 있는 거고 아
이거는 PC 클라이언트라고 PC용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을 아예 그냥 아 이거를 저 위에 그 주소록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네.
그거를 지우시면 이게 똑같아 보여가지고 네 이, 이걸 해주셔야 돼요 찍을 땐.
네네. 아, 예, 그렇죠. 예, 이렇게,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어, 저는 이게 그 PC 저거랑 똑같은 건 줄 알았어요. 근데 그, 그 모양은 좀 틀린가요? PC 버전하고 웹 버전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개념적으로 생각하시면은 이 그 웹 브라우저는 말 그대로 서버에 있는 내용들을 바로 보여주는 거고요.
그렇죠.
PC 클라이언트는 내 PC에 있는 내용을 보여주는 것이고, 그리고 단말은 말 그대로 단말에 있는 내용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게 웹으로 갔다가 웹에서 이렇게 다 얘네들이 실시간대로 다운받고 뭐 이런
네.
그러니까 저희가 그 싱크 엔진이 웹에 장착돼 그 서버에 장착돼 있어서 어떤 단말에서 그러니까 아웃룩이라든지 PC 클라이언트 그리고 핸드폰 어떤 곳에서 데이터가 올라오더라도 그것을 싱크화 시켜가지고 모두가 다 동일한 데이터를 가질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거죠. 네, 어, 되게 괜찮은 기능이네요. 아니,.